밤바님,
아, 예.
왜 인사 안 받아줬어요, 아까?
에? 어, 인사했는데?
왜 인사 안 받았어요?
어? 저 인사했어요.
어? 뭐 나만, 나, 내가, 나만, 내가 이상한 거야, 그러면? 나 상처받고
아, 그, 가봐, 그, 배틀넷 가봐.
게임하다가, 게임하다 하도 정신없어가지고, 내 채팅 못 보신 거 아니에요?
내가 방, 방송 다시 보기 본다, 내가.
아니, 다시 보기 풀
방송,
아, 저희 만두.
필요도 없어. 배틀넷 보면 돼.
아, 배틀넷 보면 된다고? 아, 그러네.
아, 분명 보냈는데, 이거.
똑똑하네.
오히려 제 채팅을 안 봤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더 서운한데요?
아니요, 알림, 알림 없으면 돼요.
말이.
저 알림 없음?
아니, 진짜 보냈는데?
어, 왔다. 지금 왔어.
어봐, 어봐. 아, 이거 되게 섭섭하다, 이거.
아, 섭섭하네.
어, 왔네.
어, 어, 나이스. 어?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!
어떻게 끊었어?
아,
밤바 끌었어.
끌었어, 끌었어.
내가 또 갈고리로 미친 플레이 뭐야?
한번 그래.
야, 밤바 목숨 작아지지 않았어?
아, 나 목소리 어때?
나.
아, 그냥 콩차만 말 좀.
아,
쳤어.
줘봐, 지금.
응. 뭐야? 나이스.
나이스!
거점, 거점. 거점, 거점.
이게 나야.
어, 좋아, 좋아. 이거?
이게,
아,
아, 야, 여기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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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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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, 밤바야.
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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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오, 삼, 여기 아무도 없어.
아, 팔아야 맞춰라.
해줄게!
<laughs> 아씨.
야, 나 보니까 진짜 이거.
어, 야, 뭐야, 뭐야. 이거 제발, 제발, 제발.
내가 했어, 했, 준비했어.
야, 나이스.
다 가자. 나이스.
아야, 아, 진짜 죽이는 건데.
예!
이거 날 살려야 돼, 집중적으로다가. 어우,
그것만 해줘. 상대 호빵 깔면은 우클릭, 구르기, 우클릭으로 빨리, 최대한 빨리 깨줘.
어, 안 그래도 아까 나 그렇게 하고 있었다.
아이, 내가 또 괜한 참견을 했네.
너 구르면 재장전 되는 거 알아?
어?
구르면 재장전 되는 거 알아?
어, 그래. 어. 아, 그니까 그, 신드가 뛰는 방향으로 나 텔포 타라는 거잖아, 그지?
어, 내가 말을 할 거야.
아.
그러면 미리 타. 난, 난, 난 그때 점프할 테니까 바로. 그러면 타이밍 거의 맞거든.
아, 알겠어. 미리, 미리, 오케이.
내가 말, 내 엉덩이 뒤에 바로 쫓아와, 뒤로.
어. 그, 나 미리 얘기해줘야 돼. 그리고,
오케이.
알았다고. <laughs>
나한테, 나한테 딱 붙어, 딱 붙어.
제타, 야, 제타 확인하는 거지. 궁뎅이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
오케이, 뛸 준비.
어데, 어데?
오른쪽 있죠, 오른쪽 있죠, 오른쪽 있죠, 오른쪽 있죠. 가자, 가자, 가자. 쓰리, 투, 원, 고!
오른쪽 있어? 아니, 거기 가냐?
아니, 거기 뭐, 거기 말.
이거 밤바야. 야, 나 여기 꼈어.
야, 아니.
아니, 나 나무에 꼈어. 봤냐, 방금?
아니, 여기 오른쪽 이 층이 두 군데야.
아, 내가 디테일하게 설명했어야 되는데.
야, 설마 설마 했는데. 설마 설마 했는데 여기가 아니었네.
신드가 잘못했네.
아.
아, 진짜.
아, 좀 세세하게 설명을 해야지. 이거, 이거. 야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!
어, 나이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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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나 그 이 층 그대로 뛸게, 거기.
오케이.
야, 신도 왔어? 어디 갔어?
나 삼 초 후에 뛸 거야.
그럼 나 지금 껴?
어, 왼쪽, 이번에 왼쪽 이 층, 왼쪽 이
아, 가, 가, 가.
지금 갈 거야?
층, 짧게, 짧게 왼쪽 이 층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아!
아, 웃겨.
아, 배 아파, 씨.
계단에 신드 두 개.
야, 메르시, 메르시. 메르시 쏘쳐서 반피.
아, 빨리.
오케이, 샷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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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아, 씨, 안 돼, 안 돼.
안 돼?
야, 이거를 치네. 아유, 참.
아.
아, 진짜.
그래도 의미는 있었다. 새로운 그 전략을.
아니, 우리 왜 이렇게 안 맞아? 웃겨 죽겠네, 진짜.